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시월 십이일 토요일이에요. 음, 시월도 벌써 중순에 접어들었고 이제 곧 어, 단풍이 물들다는 그런 이제 소식이 전해지겠죠. 자, 그러면 저랑 같이 또 이렇게 토요일 저녁을 함께 해요. 제가 준비한 거는 다 아시는 문장일 듯한데 제가 설명을 해드릴 게 있어서 그래요. 자, 유붕이 자원 박래하니 부력 낙호하. 이건 논어 공자님 말씀이에요. 제가 이거를 왜 설명을 해드리냐면 어느 날 제가 이제 지하철을 탔는데 아, 제 옆에서 어르신 연세 좀 많으신 지긋하신 분이 이제 이 문장을 갖고 해석을 하는데 이 스스로 자자를 갖다가 정말 스스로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. 스스로, 스스로 왔다고. 이거 원래 뜻은 벗이 있어 먼 곳으로부터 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런 얘기잖아요. 이건 뭐뭐로부터, 먼 곳으로부터, 먼 곳에서 이렇게 온다 이런 얘기예요. 저절로 스스로 온다는 얘기가 아니고. 근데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 옆에서 정말 그게 아니라 먼 곳, 뭐뭐로부터다 이런 뜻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, 그 나이도 젊은 사람이 잘난 척하기는 뭐 이러는 것 같아서 아, 여기까지는 좀, 좀 이렇게 말을 하고 싶었는데 차마 입 밖으로는 나오진 않았어요. 근데 의외로 이것을 스스로자 하나, 에, 그 하나만 있는 줄 아는데 뜻이 그게 아니라 우리가 보통 예를 들어 뭐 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한다, 뭐 자급자족이다, 뭐 자수성가했다, 그러면 이제 스스로를 이제 말하는 거고, 이 글자를 보면은 이거는 스스로라는 뜻으로 대표 훈음이 이제 그렇다고 치면, 그러면 또 이 여기서 뭐뭐로 붙어요. 또 저절로란 뜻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춘풍 자, 렉 이러하면은 봄바람이 저절로 불어온다 이런 얘기예요. 저절로. 여기서 이제 저절로란 뜻이에요. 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하자 할 때 대표 훈음이 스스로 자지만 뭐뭐로부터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저절로란 뜻도 있고 지금 세 개가 다 달라요, 뜻이. 그럼 여기서는 제가 저 사람이 저 친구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고 또 저절로 온 것이 아니고 뭐뭐로부터로 해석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은 자, 벗이 있어 먼 곳으로부터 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, 해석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음, 잘못 해석을 하게 되면 이것을 스스로라는 거 하나만 알면 안 된다, 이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걸 준비한 거예요. 제가 백 강 때 학이 시습지면 부력 여로와 이거랑 같은 맥락으로 그 논어 공자님 말씀이 항상 같이 나오잖아요. 그런데 어 이렇게 잘못 해석하는 것을 보고, 그러니까 제 이 유튜브는 시청자층이 주로 이제 오십 대에서 육십 대가 제일 많고, 그 다음에 그 이후, 이후에 그러니까 칠십 대 이상도 이제 시청을 하시길래 제가 또 혹시라도 다른 어르신이 이거 해석을 어 스스로로 해석을 하실까 염려스러워서 제가 이제 이거 준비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뭐 어려운 거는 없죠. 그러면은 음, 이 멀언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가까울 근이 반대가 되는 거고, 이 방자 같은 경우 원래는 모방, 모서리를 뜻하는 거고, 방위, 방향이란 뜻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먼 곳 할 때 곳, 방, 방향, 방, 이게 방위, 이거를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, 그럼 부력, 라코와 할 때 이 어조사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의문문이나 그 반어, 여기서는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할 때 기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기쁘다는 얘기잖아요. 그 반어형으로 얘기한 거잖아요, 지금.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호자는 반어형으로 나온 거고, 그래서 여기 뭐 다 쉬운 글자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넘어가고, 그래서 제가 이거랑 연계해서 하나 더 이렇게 문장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다른 문장을. 어, 하나만 하면 또 아쉽고, 이거는 또 귀에 익숙한데 해석을 잘 못하신 분 때문에 제가 준비한 거고, 또 하나는 우리가 보면 이건 이제 길로자에다가 그다음에 멀요, 어, 이, 이거 마저 쓰고, 요것만 놓고 보면은 뭐냐면 이제 문장이 아직 안 끝난 거예요. 이게 길이, 이게 멀, 이거는 멀요자. 길이 멀어야 말의 힘을 알 수 있다. 그러니까 말을 달릴 때, 이, 얘, 아, 얘가 어느 정도까지 가는데, 아, 요거밖에 못 가고 얘가 핵학되네? 그러면 이제 얘 힘이 이제 별로 없는 거죠. 그럼 요 문장이 있는, 있어요. 그러면 또 여기에 짝꿍이 되는 게 뭐냐면, 일구. 그러니까 일구라는 거는 이제 하루하루 날이 오래돼, 오래돼야 견, 보인다 이런 얘기예요. 누구? 사람의 마음. 이거 뜻은 이제 한꺼번에 이게 해석을 해드리면은 뭐냐면 길이 멀어야 말의 힘, 말이 달릴 수 있는 그 힘, 힘을 알 수 있고, 날, 하루하루, 날이 오래돼야, 이거는 오렐 구자잖아요. 그죠? 오렐 구. 그러면 이게 날이 오래돼야 사람의 마음을, 마음이 보인다, 볼 수 있다. 이제 이런 얘기예요. 여기 보면은 내가 이 사람하고의 관계 속에서 여러 번 사귀고 만나고 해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볼 수 있다, 이런 얘기죠. 가끔 보면 티비에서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결혼했다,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청혼했다. 물론 한눈에 반해서 그래서 오래 지속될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을 알려면 조금 더 좀 겪어봐야 되고 사귀어보고 뭐 이게 좀 오랫동안 지켜봐야 아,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, 이런, 이런 게 눈에 보이는 거지. 그 얼마 이렇게 사귀지 않고서는 그 사람 잘 모른다, 이런 얘기죠. 물론 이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의 성품이라든지 성격이라든지 어느 정도 드러나요. 그죠? 그래서 낯선 사람이랑 대화를 해도 아, 이 사람의 성품이 어떻구나, 성격이 어떻구나 감 잡을 때가 있어요. 그렇지만 그 사람을 좀 더 깊이 알려면 시간이 어느 정도는 길어야 된다, 이런, 이런 얘기죠. 그러면 여기서도 딱 보면은 이제 대꾸처럼 나오는 게, 자, 길이 멀어야, 길이 멀어야 말의 힘을 알 수 있고, 이 타고 다니는 내가 이 말을, 이 말의 힘이 어느 정도 되는지, 가다가 어느 정도 가지도 않아 목적지까지 아직 가길려면 멀었는데 여기서 헥헥거리면은 아, 이 말 잘못 샀는데 힘이 약한데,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승용차 같은 경우에 어, 연비 따지고 또 이게 얼만큼 또 속도를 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에, 되게 보면은 아, 이거는 속도를 못 내네. 좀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이 차 말고 다른 차종으로 바꿔야 되겠네. 이렇게 하듯이 옛날에는 이제 말, 말이 어떻게 보면 이제 교통수단일 수도 있고 하니까, 또 아니면 급한 일이 있을 때 걸어가는 것보다 말이 훨씬 더 속도가 빠르니까. 그런데 어느 정도 가지도 못해서 이게 힘들어하고 그러면은 아, 나 말 잘못 샀는데 뭐 이럴 거 아니에요. 그죠? 뭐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이 뭐 몇 킬로 가지도 않았는데 고장이 뭐 잦거나 그러면 이 차 잘못 샀고 뭐 리콜 해야 된다든가 이렇게 하듯이 이게 타보면 안다 이런 얘기고, 사람은 이제 쭉 지켜봐야 시간상으로 이제 조금 더 하루, 이틀, 사흘, 나흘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날을 겪어봐야 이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. 그러니까 조금 지나서 별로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급히 판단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이렇게 겪어보면은. 그래서 이 사람, 이게 친구도 그렇고 보면은, 어, 옆에서 전에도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그 친구를 보면 알 수 있다. 이런 것처럼 여기도 어, 단시일 내에는 조금은 알 수 있어도 그 사람의 깊이를 알려면은 아, 이 사람과 내가 같이 어떤 친구로 교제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많이 겪어봐야 한다. 이제 이런 얘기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어, 뭐 어려운 글자, 이거 멀려도 이미 우리 했었던 거고, 길로. 그럼 이제 길로랑 뜻이 같은 거는 길도가 있고, 그래서 우리가 도로 할 때 이도 쓰는데, 근데 이 길도자 같은 경우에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말하다라는 뜻도 있어요. 그래서 왜 무도인지단 하면은 남의 단점을 말하지 말라 할 때는 그때는 이거는 길도가 아니라 말하다. 우리 무도인지단 제가 문장에서 설명해 드렸었어요. 이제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알지자랑 뜻이 같은 거는 뭐 알인이라든지 또 알식 뭐 이런 거라든지, 그러면 뜻이 이제 같은 거고, 그다음에 말마, 그러니까 마력, 말의 힘을 알 수 있고, 그다음에 날, 날이 하루하루. 이 날일, 우리가 보통 날일 그러기도 하지만 해일, 해 모양을 본뜬 거고 해는 날마다 뜬다 해서 날일이라고도 하고요. 그다음에 볼견, 보다와 관련되어 있는 거는 뭐 볼시도 있고, 그죠? 이렇게 뭐 아니면 볼감도 있고, 보다라는 뜻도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문장은 여기서 마치고, 음, 하루 쉬시고 월요일 날 또 새로운 자원풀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